이천이십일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주제 부분 볼까요? 근대 이전의 창조성의 원천은 누구였다? 신들이었대. 자, 창조는 내가 열심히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신이 딱 내려주는 거래요. 일 번 보겠습니다. Before, 여기서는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현대의 과학적 시대 이전에는 창의성은, 창의성은요. be attributed to는 뭐뭐에 기여한 것으로 여겨지다. 이런 말이거든. 기인한 것으로 여겨지다. 어디에 기인한 것으로 여겨졌냐면 초인적 힘에 기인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즉, 창의성은 초인적인 힘이고 어디에서 왔다? 신들로부터 왔다. 모든 새로운 생각들은 유래했습니다. 누구에게서? 신에게서 유래했어요. originate는 자동사거든. 그래서 바로 뒤에 originated the gods 이렇게 못 받고 originated with 이렇게 전치사랑 같이 받아줘야 됩니다. 그 novel이 소설이라는 뜻의 명사도 되잖아. 근데 형용사로 쓸 때는 새로운이라는 뜻이 있어. 어쨌든 새로운 모든 것은 신에서 왔대. 언제? 근대 과학적 시대 이전에는. 지금은 과학적 시대로 들어섰으니까 그런 얘기는 안 하겠지. 이 번 After all, 결국에 어떻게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무언가를. 어떤 무언가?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을. 뭐 이전에? 창조의 행위, 즉 신의 창조의 행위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것을 인간이 어떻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건데 못 만든다는 얘기죠. 못 만든다는 얘기. 여기 보면 that 자리에 손가락으로 가리고 보면 주어 자리가 비어 있다. 그리고 이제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 이거 주격 관계 대명사죠. 형용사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 before도 전치사로 나왔네, 그치? divine은 신의 행위, 뭐의 행위? 창조라는 행위. 그래서 그 신의 행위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인간이 결코 뭔가를 만들 수 없겠죠. 일단 신이 만들어놔야 그걸 가지고 인간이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창조는 신이 했습니다. 삼 번. In fact, 사실상 라틴어의 의미, 동사 inspire이라고 하는 라틴어의 의미는 숨결을 불어넣다입니다. 여기 주어가 좀 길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 is가 동사, to 이하가 뭐다? 보어다. 그래서 영감을 주다란 자체가 신이 숨결을 불어넣다 아마 이런 뜻에서 왔을 거야. 자, 문장 끝나고 ing는 분사구문이죠. 믿음을 반영하면서 형용사 붙일게요. 이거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어쨌든 형용사로 해석해주면 돼. 어떤 믿음을 반영하는 걸까? 창의적인 영감이 비슷했다. 뭐랑? 창조의 순간과 비슷했다. 근데 그 창조의 순간에 신이 제일 먼저 어, 생명을 불어넣었던 누구에게? 인간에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분사 구문이 끝났어.
자, 예술은 예술가가 만든, 예술은 예술가가 하는 거니까 인간이죠. 근데 자연은 뭡니까? 완벽하죠. 왜 완벽할까? 그 이데아 세상의 완벽한, 이데아 세상이 이게 신의 세상이야, 신의 세상. 그래서 신의 세상은 완벽하고 그걸 그리는 인간은 뭐 완벽하지 않죠. 칠 번. 그리스 예술가들은요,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현실에서 본 것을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오 번에 뭐라고 돼 있니? 예술가들이 모방하지 않았다 그랬어, 그치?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고 그 대신에 예술가들은요, tried, 노력했습니다. 뭘 나타내려고? 순수하고 진정한 형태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나타내려고 노력했대. 어떤 형태인데? 현실 아래에 있는, 현실 근적 아래에 있다는 말이야. 현실의 아래에 있는 순수하고 진정한 형태가 뭐다? 신의 세상, 이데아의 세상, 뭐 신의 모습 이런 말이죠. 문장 끝나고 ing 나오면 분사구문이라고 했죠. Resulting in 어떤 결과를 낳으면서 일종의 타협을 만들어내면서 between A and B 뭐와 뭐 사이에 추상과 정확성 간의 타협을 만들어내면서. 정확성은 뭔데? 자연을 그대로 모방하는 거죠. 추상은 뭔데? 신의 완벽함이죠. 그 당시의 그림을 보면, 자연의 그림을 보면 자연을 사진 찍듯이 그대로 며, 이게 정확하게 모방하진 않았대. 정말 좀 반짝거리면서 아름답고 더 완벽하게 그리려고 했대. 실제에 있는 자연보다. 그거 뭐 때문에 그런데? 이 신의 완벽함을 나타내고 싶어서입니다. 신의 완벽함을 나타내고 싶어서이고, 그래서 이 근대 이전의 창조성의 원천들이 신이었기 때문에 신의 모습을 그림이나 예술 이런 데서 담아냈어야 했어. 담아냈어야 했습니다. 어, 문법이나 단어 좀 볼까요? 지금 be attributed to 하면은 to 이하에 기인한 것으로 여겨지다 이런 말이고, originate with는 어디에서 유래했다 좀 외워주면 좋을 것 같고, 어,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다. 그리고 음, 여기 동격의 that 들어왔고, 여기에 관계부사. 이름만 다를 뿐이지 둘 다 형용사입니다. 결국에는 얘도 형용사, 뭐뭐 하는, 얘도 결국엔 형용사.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자리에 what은 오면 안 돼요. 왜냐면 이 what이 오려면 뒤가 불완벽해야 되거든. that이 오면 완벽하게 돼 있단 말이야. 완벽한지 볼까? 시는 사로잡혀 있다. 수동태로 완벽하고, 예술은 아름다울 수 있다. 완벽하죠. 완벽하고, 그 다음에 not A but B 구문 보시고, 이 but 기준으로 해서 이 to가 이게 보어로 병렬로 연결돼 있다라는 거. 여기가 A, 얘가 B, 병렬로 연결된 거.
여기도 형용사끼리 어, 연결돼 있네요. 병렬로 and 기준으로 해서 sacred 신성하고 transcendent 초월적인 형용사. 그 다음에 또 뭘 보면 좋을까? 여긴 동사 뒤에 what 왔네? that 안, 나, 안 나오고 왜? 여기 빠져 있잖아. 여기, 여기 봐봐. They saw something 이어야 되는데 여기 빠져 있잖아. 그럼 요때는 that이 아니라 뭐가 온다? what이 온다. That 들어오면 틀린다. 그 다음에 요 underlying은 형용사로 쓰인 거죠. 형용사. 현실의 아래에 놓인 이런 말 쓰면 되고 어, 요거 에이비로 병렬이 되겠네. 그 that이랑 what에 대해서 잘 생각해 봐봐. 동사 뒤에 that이 왔을 때는 뒤가 완벽해야 돼. 근데 명사 뒤에 that이 왔을 때는 완벽해도 되고 불완벽해도 된다. 봐. 그 명사 뒤에 그 완벽한 문장이나 that이 나오잖아. 이거는 동격의 that이야. 동격의 that. 근데 여기 불완벽하고 that하고 붙었으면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 아니면 주관대 아니면은 목관대 이렇게 되거든. 이거 좀 잘 봐줘. 그리고 또 플러스로 음, 동사 뒤에 what하고 왔을 때는 뒤에가 불완벽해야 된다. 요때 what이나 that이나 것으로 해석해주면 돼. 것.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해줘야 되는데? 뭐뭐 은는으로 해석해야 되죠. 은는. 왜? 여기는 형용사 자리라며. 형용사 자리니까 명사 꾸며줄 때 뭐뭐 하는 명사로 해석해줘야 되고. 맞죠? 여기서는 동사 뒤는 명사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것으로 해석해주면 됩니다. 그 요 부분은 꼭 좀 암기 좀 해줘. 문법이 계속 나오는 부분이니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